친구들 안녕, 잘 지냈나요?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입니다. 이월 십사일 둘째 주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다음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으로 사도신경으로 하나, 신앙 고백을 하겠습니다. 친구들 큰 소리로 또박또박 함께 하겠습니다. 자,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 아멘! 자, 우리 친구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며 우리 함께 하기를 원합니다. 자, 찬양 준비됐나요? 자, 손가락 높이 들고 첫 번째 찬양 시작! 찬양 큐!
어두운 눈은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안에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눈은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안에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눈은 밝히시고 갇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남은 걱정 없으니 밝은 빛 안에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네, 친구들 잘했습니다. 이번에 두 번째 찬양 해볼까요? 자, 준비 시작! 찬양 큐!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마음 빼앗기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자, 하나님께서 나의 생각과 마음을 꼭 지켜주시길 바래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바라볼 수 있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마음.
빼앗기지 않도록.
와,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엔 세 번째 마지막 찬양 힘차게 보겠습니다. 자, 찬양 준비 시작. 찬양 큐. 매일매일 말씀 듣고
매일매일 말씀 듣고 매일매일 말씀 먹고 매일매일 자라나요. 이만큼 컸어요.
쭉
매일매일 말씀 듣고 매일매일 말씀 먹고 매일매일 자라나요. 이만큼 컸어요. 수 하나님 말씀으로 살아가는 나는 나는 하나님 자녀입니다.
먹는 것으로
먹는 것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먹는 것으로만 살지 않고 하나님의 모든 말씀으로 매일매일 말씀 듣고 매일매일 말씀 먹고 매일매일 자라나요. 이만큼 컸어요. 쑥 매일매일 말씀 듣고 매일매일 말씀 먹고 매일매일 자라나요. 이만큼 컸어요. 쑥.
자, 이번에는 우리 이월 성경 암송 하겠습니다. 친구들 잘 지냈나요? 자, 이번에는 성경 암송을 통해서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죠? 자, 우리 선생님 따라서 함께 큰 소리로 또박또박 손누이도 따라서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 아멘. 친구들 한 번 더 해볼까요? 어, 너무 잘했는데 이번에는 더 틀리지 않고 잘 기억하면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시작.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누가복음 십일 장 구 절 말씀. 아, 아멘. 네, 너무 잘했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양명희 권사님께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우리 선생님과 함께 우리 친구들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한 주간도 코로나 가운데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또 설날 명절을 맞이하여 가족들과 함께 또한 이렇게 예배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로 고통받고 있습니다. 어서 속히 코로나가 떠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우리들의 잘못한 죄를 용서하여 주셔서 이 땅을 고쳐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들이 잘못한 것을 회개하게 하시고 또한 하나님 앞에 늘 부끄럽지 않게 살아갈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는 귀한 기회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코로나로 어려움 당하는 가정들이 있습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움 당한 부모님들 계십니까? 하나님께서 그 영혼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보살펴 주시며 해결하여 주시사 또한 하나님 이것들을 다 잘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또한 말씀을 전하시는 김정환 전도사님에게도 함께하여 주셔서 이 말씀대로 우리 친구들이 삶을 살아갈 때 말씀을 실천하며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친구들이 집중하여 예배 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 아멘. 제가 할게요, 그냥. 네. 친구들, 우리 신약성경 어디? 구약 말고 신약성경 누가복음 큰 글자 십이, 작은 글자 삼십일, 큰 글자 십이, 작은 글자 삼십일 절. 누가복음 의사선생님 누가가 지었죠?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우리 찾았으면 선생님과 함께 읽어볼게요. 우리 선생님과 함께 쉬운 성경으로 읽어볼게요. 여기 보고 같이 시작. 다만 너희는 그의 나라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런 것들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말씀. 아멘. 전도사님 나오셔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친구들 안녕! 만나서 반가워요. 친구들, 설 명절 잘 보냈나요? 떡국도 먹고 맛있는 고기도 먹고 세배도 하고 용돈도 받았나요? 그럼 오늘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을 들으러 가볼까요? 다 함께 출발! 웅성웅성 웅성웅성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모여 있어요. 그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 앞으로 나와서 이렇게 말했어요. 예수님, 제 형이 부모님이 남겨주신 모든 돈을 가져가 버렸어요. 저와 그 돈을 나누라고 말씀 좀 해주세요. 그 사람은 더 많은 돈을 갖고 싶어서 예수님께 도와달라고 한 거였어요. 하지만 예수님은 이 말씀을 듣고 기뻐하지 않으셨어요. 돈과 보물에 욕심을 내지 말아라. 아무리 돈이 많아도 그것은 생명을 지켜줄 수가 없다.
예수님, 하지만 제가 먹고 마시고 좋은 옷을 입으려면 돈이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러자 예수님은 한 부자 이야기를 들려주셨어요. 부자는 열심히 재산을 모으고 이렇게 말했어요. 돈을 많이 모아놨으니 이제 마음껏 먹고 마시며 살아야겠다. 와하하하하. 그런데 예수님은 이 부자를 향해서 어리석다고 말씀하세요. 어리석구나. 오늘 밤 내가 죽는다면 이 많은 돈이 무슨 필요가 있겠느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시고 생명을 주신 하나님은 뒤로하고 온갖 욕심으로 우리 마음을 채운다면 아무 소용이 없단다. 맞아요. 우리는 우리의 생명은 하나님께 달려 있어요. 많은 돈과 보물이 우리의 생명을 지켜줄 수가 없어요. 하나님만이 우리 생명을 지켜주시고 모든 것을 누릴 수 있게 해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갖고 싶은 장난감, 먹고 싶은 간식, 그리고 갖고 싶은 보석이나 신발, 로보트, 인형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예수님은 우리의 마음을 그것들로 가득 채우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먼저 하나님께 마음을 두라고 하세요. 마음을 두라는 거는 하나님을 먼저 생각하라는 거예요. 먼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이 어떻게 하면 기뻐하실까? 라고 움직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이 바르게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부족함 없이 채워주시는 거예요. 하늘을 나는 새들은 따로 곡식을 창고에 모아두지 않아요. 하나님이 다 먹여주세요. 또 들에 피는 꽃들도 마찬가지로 예쁜 옷을 자기가 찾아서 입지 않아요. 하나님이 다 예쁘게 입혀주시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돌보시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니까 우리도 먹고 마시고 입는 것을 걱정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봐!
라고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을 멋진 나라를 올려다 보라고 하시는 거예요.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생각하기 전에 어? 어, 나 이 장난감 가지고 싶어. 아, 나 이 목걸이 가지고 싶어. 나 이 인형 가지고 싶어. 라고 생각하기 전에 어? 나 이 장난감 가지고 싶어. 어? 나 이 인형 가지고 싶어. 라고 생각하기 전에 어떻게 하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어떻게 해서 하나님께서 웃으실까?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내가 먼저 가지고 싶은 것을 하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도 내가 바라는 것, 원하는 것을 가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 먼저 생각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전도사님 기도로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먹고 마시는 것을 걱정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위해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걱정하지 않고 살아가더라도 주님께서 다 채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 아멘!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광고하겠습니다. 친구들 오늘 또 열 시 이십 분에 유튜브로 많이 많이 들어오세요. 그리고 예배드린 사진 선생님께, 팀장님께 보내주세요. 우리 설 명절 잘 보냈나요? 친구들 코로나 조심하고 우리 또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